안녕하세요, 헤어캡틴 에이샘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스타일은 깔끔함과 그리고 남자다움 그리고 트렌디함을 두루두루 겸비한 포마드 스타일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하지만 이 정도 길이만 돼도 충분히 포마드 스타일이 가능하거든요. 드라이기만을 이용해서 포마드 스타일을 어떻게 할 것인지 보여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처음부터 가르마를 가르고 시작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처음부터 가르마를 가르게 되면은 그 중간에 볼륨이 살지 않기 때문에 별로 이쁘지가 않아요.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쁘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올릴 방향을 대비해서 방향만 잡아주면서 올려주세요. 자, 지금부터 제가 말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어떤 분들은 가마 위치에 따라서 내 앞머리의 가르마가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지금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2대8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 이마 모양을 갖고 있어요. 만약에 근데 저것처럼 이마가 높은 경우 조금 더 앞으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모델은 2대8로 설정해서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이제 방향감 잡아놨으면 빗을 사용해서 갈라주시면 돼요. 눈썹이 시작하는 부분이 6대4 또는 7대3이라고 보시면 조금 더 뒤로 갔을 때 2대8 가르마 라인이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시작점을 만들어서 이렇게 라인을 설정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라인을 설정해서 넘겨줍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확실하게 꼬리를 넘겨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넘겨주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좀 뒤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머리가 더 이뻐요. 간혹 머리를 이렇게 뒤쪽이 아닌 이렇게 했을 때는 거의 뭐 둘리에 나오는 고길동 아저씨 같은 머리가 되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올드한 느낌의 여친 안 생기는 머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친이 생기려면 뒤쪽으로 좀 보내주셔야 됩니다. 머리가 잘 안 넘어가는 강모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머리가 마음대로 이쪽으로 안 갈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머리를 잡아주고 살짝 뒤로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열을 주시는 거예요. 열을 계속 주면 뜨겁겠죠. 근데 예전에도 말했듯이 열을 주고 식혀주는 과정만 주신다면 아무리 강모라도 넘어가게 마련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열을 주고 기다리는 과정 3초 내지 5초 정도 주시고 빼주시면 아무리 강모라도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킬을 좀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항상 똑같아요. 예전부터 이제 1탄, 2탄, 3탄이 있는데 뒷머리는 거의 비슷합니다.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뿌리에 가까이에 바람을 쐬어주고 그때도 말했듯이 너무 많이 세워주지 마시고요. 이 정도만 세워주시고 살짝 가운데로 모아주는 느낌으로. 근데 어떤 머리든 다 그렇지만 짧은 머리 역시 드라이기로 어떻게 말리느냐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제가 항상 포인트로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드라이기로 어떻게 말리느냐. 지금 벌써 완성이 되었는데 이 정도만 말려줘도 왁스 스타일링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제 왁스를 사용해서 스타일링을 마무리할 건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포마드 스타일을 할 때 꼭 포마드를 사용해야 하는가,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요. 네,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무슨 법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하시는 마지막 완성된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에 따라서 제품 사용이 달라질 것 같은데, 너무 반짝이는 게 싫으시다 하시면 평소에 사용하시는 왁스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약간 더 클래식한 느낌 내지 트렌디한 느낌 더 살려보고 싶다 하면은 포마드 사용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편하신 대로 젤 제품 사용해 주셔도 돼요. 아니면은 해보고 싶은데 포마드는 없다 하시면 왁스와 에센스를 섞어주셔도 괜찮아요. 네, 뭐 법은 없습니다. 오늘은 포마드를 사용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네, 혹시라도 포마드 없으시더라도 집에서 물기를 많이 적셔준 상태에서 왁스를 발라주시거나 아니면 에센스를 섞어서 사용해주시면 포마드 느낌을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포마드 사용해서 마무리 해볼게요. 요즘 또 트렌드 자체가 약간 젖은 스타일, wet한 스타일이 좀 트렌드이기 때문에 전 일부러 물을 좀 더 축였어요. 지금 이미 뿌리 라인은 잡아놨기 때문에 끝머리에다가 물을 적신다고 해서 크게 뭐가 달라지진 않기 때문에 겁내지 마시고요. 물로 약간 전체적으로 윤기를 좀 더해서 그 다음에 저는 포마드 사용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잡아놓은 라인 그대로 끝 모양만 더 이쁘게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그 박서준 헤어스타일 이후로 여기 라인을 좀 올백머리처럼 뒤로 넘기는 스타일이 약간 트렌드인데 지금도 저도 그렇게 할 거고요. 약간 뒤로 바짝 넘겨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포인트가 있다면 이마가 약간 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 여기 끝에 머리 있죠? 얘를 너무 올리시는 게 아니라 여기를 가려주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 머리를 올리시느냐 아니면은 살짝 가려서 약간이나마 이마 라인을 이쁘게 보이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손가락 이용해서 두피면을 쓸어 당겨주시면서 스타일링 마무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 볼륨감이 없기 때문에 모아주면서 쌓이면서 여기가 이제 뒤통수가 이뻐 보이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또 포마드 머리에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기가 너무 살면 안 돼요.
네, 여기가 살면 머리가 이쁘지 않습니다. 옆 라인이 여기는 좀 죽어주는 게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차라리 살릴 거면 앞쪽이 조금 더 포인트가 돼서 살아나시는 게 더 좋으세요. 그리고 또 유의할 점은 여기 넘어가는 머리와 이 뒷머리의 연결, 여기가 연결이 안 되고 얘가 이렇게 내려가 있을 시에 머리가 이쁘지 않죠? 네, 이런 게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쪽 사이드와 뒤쪽 백의 연결, 이런 식으로 넘겨서 연결을 꼭 지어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벌써 머리가 연결되면서 이쁘죠? 이 앞머리 라인에 조금 더 트렌디하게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항상 제가 하는 스타일이죠. 꼬집기. 꼬집기를 사용해서 앞쪽 라인의 앞머리의 끝 지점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꼬집기 이용해서 앞머리 쪽을 꼬집어주면서 자리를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포인트를 살려주시면 머리가 조금 더 이쁘고, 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스프레이만 잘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보내주고 싶은 방향 쪽으로 스프레이를 뿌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좀 살려주면서. 지금 모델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좀 짧은 편이기 때문에 잔털이 좀 쓸 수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하느냐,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네, 눌러줍니다. 뿌려주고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간혹 손에다 뿌려서 정리해줘도 돼요. 자, 포마드 라인을 가를 때 또 주의할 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가르마 라인을 일자로 타지 않고 살짝은 사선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앞쪽으로 가주셔도 되고 약간 뒤쪽으로 사선을 타주셔도 되는데, 이거를 안 해주게 되면 약간 범죄와 전쟁 최민식 같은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런 거 유의해 주시고 라인을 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완성했는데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몇 가지 포인트만 지켜주신다면 이렇게 쉽게 헤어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박서준 씨도 이런 멋진 헤어스타일이 있었기 때문에 더 빛나고 뜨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성분들도 좋아하는 깔끔한 헤어스타일이면서 트렌디하면서 또 면접장이라든지 회의라든지 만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는 또 클럽에서도 잘 먹힙니다. 깔끔하고 펀치를 보이기 때문인데요. 이마가 넓은 분들이더라도 잘만 가려준다면 충분히 가능한 스타일이고요. 자신감으로 다 모든 걸 덮어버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굉장히 화제의 드라마였죠. 도깨비에 나오는 이동욱 머리를 제가 셀프 스타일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이동욱은 아니지만 이동욱 느낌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그것도 기대해주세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밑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헤어캡틴 에이쌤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계속 돌고.
감사합니다.